이번에는 오메가삼 해외 직구 제품 내용입니다. 나우푸드의 울트라 오메가쓰리디 피쉬 오일은 TG 형태로 EPA 육백, DHA 삼백 밀리그램에 비타민 D가 천 아이유가 포함되어 있고, 닥터베스트의 정제 클리어 오메가삼 피쉬 오일은 에틸 에스터인 EE 형태이고 한 캡슐에 EPA 사백, DHA 이백 밀리그램으로 멸치에서 추출했고, 스포츠리서치 트리플 스트렝스 오메가쓰리는 rTG 형태, EPA 육백구십, DHA 사백육십 밀리그램의 알래스카 고품질 어유를 사용했고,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오메가쓰리는 TG 형태로 한 캡슐에 EPA 사백팔십, DHA 삼백이십의 고품질 어유를 사용. 노르딕 내추럴스 프로오메가는 rTG 형태로 두 캡슐에 EPA 천백이십오, DHA 팔백칠십오 밀리그램 고등어, 멸치, 정어리에서 추출했다. 내추럴라이즈 프리미엄 rTG 오메가쓰리는 개별 포장 한 캡슐에 이피에이와 DHA 합이 천백 밀리그램과 비타민 D 천 아이유, 비타민 E가 오 밀리그램, 원료는 멸치와 같은 엔초비에서 추출했다.